구월 이십삼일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hardtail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Hardtail 가지고 올라와서 좀 조신하게 내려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올라올 때 깔아가지고, 씨. 아, 씨. 아, 아. 타이밍인데 언제나 타이밍. 오늘은 조신하게 에이, 걸어 내려갑니다. 으차, 으차. 아, 아, 쉽진 않아요. Hardtail로는 바위와 단차가 쉽진 않습니다. 이 서스펜션도 백 밀리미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단차 있을 때 완전히 서스펜션이 다 먹어버리는, 더 이상 충격 흡수를 할 수 없는 상태까지 내려가죠. 그리고 포지션 자체가 상당히 높습니다. 으쌰, 으, 으쌰, 오, 으쌰. 어, 바지, 바지가 자꾸 걸려. 왜? 산에서 즐겁게 달려면 역시 풀샥입니다. 아, 아, 다리야. 역시 hardtail은 임도에서 타야지. 아이고.
하, 이게 가는 속도에 막 내려가는 게 좋은데 hardtail이다 보니까 모든 노면을 다 읽고 갑니다. 그래도 이십구 인치에 감사합니다. 이 점프도 할 수가 없고 조심조심 hardtail. 오, 이 뒤에 올라오는, 뒤에서 오는 충격이 상당하기 때문에 오늘은 살기 위해서 나무길로, 흙길로 가겠습니다. 흙길. 흙길로. 흙길은 웨이트 백 하면 웬만해서는 내려갈 수 있으니까. 어디로 가야지? 이쪽인가? 오이씨, 잘못 왔다. 오오오오오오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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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구. 멍멍이가 있네. 어이구, 여기가 길 맞나? 가봅니다. 아, 길인 듯 아닌 듯. 어우씨, 이거 무섭다, 무서워. 플라스틱. 어, 어, 어딘지 모르지만 어딘지 아, 모르. 어, 아까 아, 여기가 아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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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야. 아, 이쪽으로 나왔어야 되는데. 아무튼 나왔습니다. 와, 물길이 오, 장난 아니네. 물길이.
이래서 장비빨이에요. hardtail로 타니까 예, 약간 익스트림한 코스에서 버벅거리고 있습니다. 으차. 아. 그래도 다 내려왔다. 오씨, 어디로 가는 거야? 오오오오오. 오. 물길이, 물이 흘러내리고 그런 후에 고리에 막 그 다 쓸고 내려간 뒤라. 아, 나 이, 이 조그만한, 아우, 아우, 또 넘어질 뻔했네. 아, 이, 아, 클립도 안 껴졌었구나. 이, 뭐야. 똑같은 돌이어도 이 바퀴가 이십구 인치지만 그래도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네요. 아, 굉장히 속도가 부드럽죠. 으쌰. 아, 여기까지. 아, 힘들다, 힘들어. 아, 아이고, 무릎도, 무릎도 찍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최고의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